정장선 평택시장이 1월 21일 시청 대회의실에서 2025년 신년 언론인 간담회를 갖고 새해 주요 시정 방향을 밝혔습니다. 정 시장은 이 자리에서 평택시는 반도체, 수소, 미래차 분야를 중심으로 첨단 산업이 활성화되고 있고, 탄소중립 사업과 도시 내 각종 공공인프라 건축을 통해 도시는 지속적으로 성장했다고 말했습니다. 또한 시립국악관현악단 창단 등으로 평택이 문화도시로 나아가고 있고, GTX 노선 연장 결정 및 안중역 개통 등으로 교통인프라도 확대돼 도시의 정주 여건도 개선됐다고 덧붙였습니다. 평택시는 올해 민생경제 안정화, 첨단산업 기반 확보, AI시대 본격 준비 등을 통해 더욱 살기 좋은 도시를 조성한다는 계획입니다. 정 시장은 평택에는 새로운 기회를 창출할 잠재력이 있다며 시민의 목소리를 더 가까이 기울이며 희망으로 2025년을 채워나가겠다고 밝혔습니다.